안 다치게 발 빼주고, 안 다치게 발 빼주고. 그렇지. 어려워. 어려워. 앞에서 두고 돼, 앞에다. 사람 놓치지 말고. 그렇지. 여기 빈다. 어우. 붙는다. 이제 패스 줘야 돼. 사람, 사람, 사람. 그렇지, 그렇지. 얘기해줘, 얘기. 그렇지, 맞자. 못 나오게 맞자. 맞자, 사이드. 그렇지. Nice, nice. Good, good. 좋아. 안 돼, 안 돼, 좋으면 안 돼. 음. 우리 수비야. 윤정 뭐해? 아랑 뭐해? 우리 수비야. 그렇지. 그렇지. 괜찮아. 괜찮아. 가자. 그렇지. 때려. 저 앞에서 해. 때려. 다해, 다해. 아이고, 내려, 내려. 같이 가. 아랑 빈다. 아유. 붙어. 다해, 다해. 아랑 보고 강하게, 아랑 보고 강하게, 아랑 보고 강하게. 여기 사이드. 그렇지. 잘 봤어, 잘 봤어, 잘 봤어. 살 거면 돼, 살 거면 돼. 오메다 뒤로, 뒤로, 뒤로. 사람 놓치지 말고. 사이드. 지금 엄청 좋아. 잘하고 있어. 봐야 뒤에 봐야 돼, 뒤에. 어이구. 엄청 좋아. 잘하고 있어. 찬영.
더 들어가, 아랑 더 들어가. 아랑 들어가. 좋아. 윤정, 윤정, 그렇지. 어, 패스 좋아. 그렇지. 수비 같이 해줘. 윤정 빈다. 윤정, 윤정. 아이고. 이야, 이야. 코너, 코너. 윤정 수비라고. 윤정 수비. 아, 붙어. 윤정 가야지.
나와야 돼! 나오라고! 나와! 이거 부르면 안 된다고, 나오라고. 나와.
뒤에 좀 비켜줘, 뒤에. 올라가자, 올라가자. 코너야, 코너. 다시, 다시 코너. 빠르게, 빠르게. 빠르게. 아니, 해야 돼. 내려, 내려와, 괜찮아. 다시. 으이씨. 리턴, 리턴! 아랑, 아까처럼 같이 가줘야 돼. 거기서 물러서면 안 돼. 어이구야. 어이구야. 아니야, 아니야. 여기가 원투 잘한다. 원투 잘한다. 잘하고 있어. 그래, 패스 많이 벌려. 패스 많이 벌려. 괜찮아. 찬영, 찬영. 어이, 그렇지. 어이, 안 다치게.
좋아, 아랑, good! 윤정, 윤정, 수비해야 돼. 윤정, 뒤에 봐라. 사람 잡아.
사람, 사람.
오 미터, 오 미터, 오 미터.
아이, 자, 잠깐만. <laughs> 아이, 그렇게 하는 거 어딨어.
Good, 좋아요, 좋아요. 뒤에, 찬영 뒤에. 사람 체크.
그렇죠. 좋아, 좋아. 나이스 컷. 다해, 다해. 수비야, 수비, 수비야.
윤정, 윤정,
내려도 돼, 내려도 돼, 내려도 돼. 알아가고, 알아가고.
그렇지. 아이, 좋아. 다해 공격이야. 다해, 다해 공격이야. 공격, 공격, 공격.
좀 앞에서 나와서 해, 나와서, 나와서 좀 나와서 해도 돼.
골대로, 골대로, 다해 골대로. 아, 좋아. 아, 그렇지. 알아, 알아, 알아. 때려! 어이야. 알아. 앞에서, 앞에서 공 못 나오게.
아니야, 그렇게 아니야, 그렇게 아니야.
아까 거기? 아이, 굴러 나오는 거.
네, 거기서 좀 나와서 해도 돼요.
안으로 들어가, 차면. 안으로, 안으로, 안으로!
또 백, 또 백. 아이, 백.
여기!
가자.
못 넘어오게. 오케이, 좋아. 다 했어, 다 했어.
자, 해리.
안 오게.
해리.
오케이. 이제 수비해요.
뒤로 백, 뒤로 백, 백.
아, 나이스. 어이.
가자.
어이. 지켜줘, 지켜줘, 지켜줘. 다해 올려줘. 다해 올려줘. 다 해봐, 다 해봐. 더 올려줘.
해리 나가, 해리 나가, 해리 나가.
때려! 다해. 그렇지! 코너잖아, 코너! 나이스. 여기, 여기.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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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Nice. 나랑 good. 공격, 공격, 공격. 그렇지. 잡고 컨트롤. 그렇지. 아이고. 어디 공이야? 어디 공이야?
뒤에 사람 체크, 뒤에.
혜림, 사람 하나 체크, 사람 하나 체크. 그렇지. 어휴.
수비야, 수비! 수비야! 공 못 넘어오게, 앞에서. 그렇지. 뒤에 봐, 뒤에 봐. 그렇지. 알아? 빈자리, 빈자리! 때려도 돼. 와. 아랑 더 올라가줘.
더 올라가면 돼, 아랑 더 올라가면 돼.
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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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 기다려, 기다려. 네. 좋아, 좋아, 나이스. 아랑, 올려줘. 아랑. 우리 팀 공간을 넓혀줘. 그렇지. 그렇지, 괜찮아. 우리 거, 우리 거. 오케이.
안녕.
전혀.
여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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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유. 고개 들어, 고개 들어, 고개 들어.
벤치 요만 좀 빼면 뭐 나와서 받아.
도와주고, 또 도와주고.
더 가도 돼, 더 가도 돼. 다해 더 가도 돼. 아이고, 잘 줘, 잘 줘.
Good, good, 잘 봤어, 잘 봤어.
다해 뒤로 조금만 더. 거기 오잖아. 오케이, 지켜주기만.
못 들어서게, 못 들어서게만 하는 거야, 못 들어서게.
에이! <laughs> 괜찮아요? 자, 앞에서 못 나오게. 앞에서 못, 아, 그 돌아오잖아!
Good. 상지, 상지 좋아, 잘하고 있어, 괜찮아. 잘하고 있어, 분위기 좀 올려.
침투 좀 봐줘야 돼, 침투.
찬영, 찬영, 찬영.
아이고. 기다려, 여기. 그렇지, 다이 좋아. 돌아! 뺏겼어. 아까 뭘 했어? 빨리빨리 돌아, 내려와. 뺏겼어. 빨리 내려와. 반대. 좋아, 자리 좋아, 자리 좋아.
그렇지.
기다려, 기다려. 더 들어가도 돼, 더 들어가도 돼, 더 들어가도 돼. 써, 뺏겼어. 빠른 수비. 나이스.
가, 가. 알아서 가. 아까처럼 못 들어서게.
발에 사람 한 명 달고 가야지. <laughs> 여기 거잖아.
그렇지. 잘한다.
공 있는데 끌려가면 안 돼.
해림 뒤에 수비, 해림아, 해림아, 뒤에 수비, 해림 뒤에 수비, 해림 뒤에 수비, 해림 뒤에 수비.
우리 팀, 우리 팀.
못 나오게 해, 앞에서 못 나오게. 아, 야, 야, 수비 보면서 가야지. 그냥 나가는 게 아니라. 너가 수비가 좋으니까 이렇게 나오는 거야. 수비가 좋으니까 나오는 거야. 오케이, 아랑 갈라 그래. 아랑 갈라 그래. 그렇지. 나이스, 나이스. 수비 보면서 앞에서 못 나오게 해. 수비 보면서. 내 수비 보면서. 패스가 나온다. 아랑 공간 벌려줘. 들어가면서 공간 벌려줘. 아랑 더 들어가. 공간 벌려줘. 잘해. 때려도 돼. 때려도 돼. 아니야, 아니야. 본인이 쳤잖아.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아예 내려와. 괜찮아. 잘했어.
어. 다해. 다이스, 다이스.
그렇지, 그래.
넓은 공간으로 뛰어, 넓은 공간. 그렇죠. 같이 가줘, 같이 가줘. 됐어. 으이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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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찬영! 찬영! 아이고. 알아, 알아, 알아. 왼발로 잡으면 돼. 어, 내 선수 체크하고 들어가면 같이 봐줘. 들어가면. 여기 혼자. 때려! 에이. 으쌰. 가이 가, 가이 가, 가이 가. 어이, 좋아. 어이, 아유, 아유, 안 다치게! 뒤에 봐. 아유, 건드렸네. 코너킥! 자, 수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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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비. 사람 한 명.
때리마, 수비해야 돼. 때리마, 수비해야 돼. 때리마, 수비해야 돼. 때리마, 수비해야 돼.
왼발 세게 줘야 돼. 나가지 마. 왼발 많이 돼.
진수가 여기 안 있으니까.